오늘은 2017년 12월 14일 거의 점심때가 다 됐네요. 오늘 작업하는데 너무 추워서 이렇게 모기장을 쳐서 비닐 모기장을 쳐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공장 내부가 너무 추워서 오늘 아침에 영하가 13도가 나갔네요. 그래서 난로를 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전기 히터를 켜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왜 히터를 켜서 작업을 하냐면 PVC 비닐, PVC 연질입니다. PVC 연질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연질인데 이렇게 생겼는데 너무 딱딱하니까는 날씨가 추운 관계로 이렇게 너무 딱딱하니까는 연질이 부드러워야지 융착, 용접을 하고 하는데 불편해요. 그래서 그 난로를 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연질 캔버스, 연질 요게 연질 캔버스라고 합니다. 연질 지금 제작하고 있는 게 제가 이 연질 캔버스는 어디에 사용하느냐 하면은 풍력기계, 산업용 풍력기계, 화학약품용입니다. 이게. 그래서 그 화학약품이 닥터간 이송 중에 새지 말라고 이걸로 PVC로 PVC 연질, 그 PVC 연질은 그 화학약품의 모든 화학약품의 거진 견디는 재질입니다. 그래서 PVC 캔버스를 풍력기계에 장착하기 위해서 제가 이거 만들고 있습니다. 요거는 사각에서 언, 이경이죠, 이경. 요거는 언뿔입니다. 요쪽 거는 언뿔. 언에서 언. 파이가 900파이에서 800파이로. 얘는 지금 용접하기 전에 이게 보강, 이거 보강대를 대서 용접을 합니다. 이 사이가, 여기하고 여기 사이가 좁혀지지 말라고 상태에서 용접을 하면은 원형 그대로 용접이 모양이 나옵니다. 지금 연질 캔버스 작업 중인데 너무 추워서 이렇게 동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연일 4일째 그 추운 날씨에 참 일하신데 고생이 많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국제 PVC 제작소.